많이 하는 거지? 애쉬 해볼까?
그냥 다, 어,
아이씨 젠장. 아이씨.
고맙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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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아, 내가 잘 안 하는 캐릭터가 뭐가 있지?
너, 너 잘 안 하는 거?
걱정 마세요.
에코? 오, 에코다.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에코도 한번 연습해봐야겠다.
나 위도 안 할래.
불필요한 위험을 감수할 필요는 없죠.
너 잘 안 하는 거? 음,
아, 에코 근데 진짜 연습하고 싶긴 했는데
이번 임무에서 어떤 어려움을 마주할지
잘 됐구만.
기오, 음, 토르비온하고, 토르비욘 아니면 시메트라.
에코도 내가 잘하지, 기호야.
이것도 잘 못 본 것 같긴 해.
토르비욘? 토르비욘은 족같을 때 던질 때마다 하긴 해.
아, 그래? 오케이.
그럼 내가 에코 해볼게요. 나도 에코를 안 했었네.
그래? 그러면 나는
와, 이거 진짜 족같이 생겼다.
모든 게임.
반갑군요.
저요?
어, 님이요.
왜, 왜, 왜요?
공법이야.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까비.
뭐가 안 보인다?
그거 내가 밀어냈어.
야, 니가 거기까지 밀어 제껴버리면은 내가 도어를 못 보잖아.
적이 절 공격해요.
그건 네가 못한 거잖아, 도와 새끼야.
그렇게 두진 않겠어요.
뭐해?
자, 상대 상대 미도 좀 치는데
제가
야,
부활 한 번 더.
지원해드리죠.
<laughs> 까비.
없어.
새끼 위도 왜 이렇게 못하냐? 야, 내놔봐, 씨발. 야, 그러니까 일 대일을 못하는 거야, 기호야.
뭐라는 거야, 병신 같은 년이.
이 새끼는 씨발. 인정을 해야지, 인정을. 위도 어딨는데.
아무래도 광훈이한테 붙어줘야 될 것 같아.
저 불붙었어요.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아, 광훈이한테 붙어주고 있어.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렇지. 뒤에 위도 있는 것 같은데.
야, 위도 좀 쳐.
걱정하지 마, 내가 잡아줄게.
나이스.
아, 이 새끼 씨발 훅이 있네.
좀 낫네요.
그게 맞겠냐고.
어우, 좆될 뻔했다. 야, 도르 메르시 메르시 뒤 힐.
이쪽입니다.
보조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부르셨나요? 강해진 기분이 드나요?
어때?
<laughs>
꺼져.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쪽입니다.
다 빠졌네. 아쉽다. 오씨.
강화 개시.
나이스. 그렇지!
활약하는 중입니다.
<laughs> 그렇지. 아, 졸라 재밌는데?
<laughs> 야, 메르시 이렇게 편안하냐? 오! 야야, 싸워, 싸워, 맞서 싸워, 맞서 싸워. <laughs>
역량을 끌어내 볼까요?
나 저거 살려볼까? 싶었는데 안 되겠다, 야.
위도 씨발년.
진찰을 시작합니다.
어, 기호야, 너한테 갈 것 같기도 하고.
어, 뭐야?
살려!
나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도와드리겠습니다. 저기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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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뒤질 뻔했네.
하나 없을 거예요.
나 내 메르시 어때, 기호야? <laughs>
야물딱지긴 해.
힘이 느껴지시나요?
가자, 강원아. 너 여기서 뭐해?
미는 중.
너 밀고 싶어? 하기 싫어? 그럼 내가 간다.
됐어 됐어 이제 가도 돼 난.
부르셨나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오, 안 돼! 오우씨. 뒤질 뻔.
어 씨발 무섭냐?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아무도 내게서
아니, 근데 조화가 누구한테 달려있는 건지 모르겠어.
나.
너한테 안 달려있어, 심지어.
어, 안 달려있네 지금.
지금, 뭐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오, 뒤질 뻔했네, 씨.
도우러 왔습니다.
야, 너 이제 한조 내놔봐. 아, 한조를 위도 내놔봐. 나 해볼래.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저 얼마나 재미있는
응.
진찰을
건데?
응.
시작합니다.
어!
기호야?
아!
달려!
아, 까비. 나이스. 이거야.
쓰러지게 두지 않겠습니다.
아, 한조에다가 난리 났네.
강화, 개시.
그러게? 너가 잡아! 아, 잘 쏜다, 근데.
와, 야, 이 새끼들 진짜 좀 치네.
근데 너무 잘 쏜다. 괜찮아, 너의 희생으로 하자.
이거면 괜찮아질 겁니다.
아야. 와, 처음 죽었어, 씨.
어, 씨발.
아, 근데 이게 디바라 가지고 어쩔 수가 없긴
아,
계획을 수정해야겠.
하겠다.
진짜 씨발, 지금 근데 솔직히 어, 맞아. 디바 매트릭스만 아니었으면 나 한 세 명 더 잡았거든.
맞, 맞아? 알았어. 내가 너에게 풀 케어를 해줄게.
당신 곁에 있어요.
나이스. 이제 너 좀 약간 프리 딜 되긴 해. 왼쪽 위에? 왼쪽 위에 한조.
알아, 알아.
아이고, 이거는, 아이고, 이거는, 어?
어, 수면, 수면, 수면.
어, 이거는? 어? 아이고, 나 빼던데.
아직 제 의술이 필요합니다.
저런, 우리 다 죽었는데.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나이스.
어, 아, 어, 아,
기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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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봐, 빠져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부르셨나요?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야, 너무 아픈데?
힘이 느껴지시나요?
아, 이게 오히려 너의 위치가 들켜서 그런가? 어, 이게 뭐야?
뭐야, 끝났어?
어, 끝났어.
왜 이겼냐?
왜 이겼겠어, 씨발. 캐리지. 캐리.
개족 같은 소리야.
캐리.
네가 어떻게 캐리야, 미친년아.
<laughs> 어그로 나한테 다 빠졌다고.
아, 그래?
<laughs>
솔직히, 솔직히 그거 인정해야 돼.
그 새끼들. 정치 팔려가지고.
오!
오우씨, 개잘 쏘네.
좆때리긴 해, 이거.
개, 뽀록인데, 씨발.
아, 씨발. 어, 양, 양민무빙, 씨. 아니!
오!
아니! <laughs> 아니, 이건, 이건 뽀록이지.
근데 사람들이 자꾸 간과하는 게 있어.